예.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2일 사우스 코리아 시간으로 지금 현재 10시 30분이 되었네요. 지금 제가 있는 사우스 코리아는 지금 날씨가 약간 이렇게 흐리고 약간의 가랑비가 오고 있어요. 예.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예. 잠깐 지금 외출 중에 있는데요. 아마 2022년 8월 첫째 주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창조의 오늘은 셋째 날이죠. 내일은 우리가 이제 다섯째 날, 넷째 날이죠. 넷째 날 우리 오후 예배를 온라인에서 여러분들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무슨 웅덩이 같아요. 수섭 같은데요. <clears throat> 오늘 사우스 코리아 기준으로 103일 만인가요? 100일이 지난 지금 기간 동안 지금 약 3개월이 지났는데 흰소가 지금 가장 많이 창궐하고 있어요. 그래서 11만 7,890명이라고 하죠. 11만 7,800, 1178로 나가는데요. 어쨌든 3개월 만에 지금 100일이 지난 다음에 또 흰소가 완전히 창궐하는 시간에 우리는 와 있는데 사람들은 상당히 혼란에 빠진 것 같습니다. 흰소가 끝났다고 해서 지금 놀러 갈 생각하고 해외로 빠질 생각하고, 그리고 사우스 코리아 기준으로는 지금 60세 이상이 아니라 50세 이상이 또 18세 이상의 기저질환 포함해서 4차에 지금 그 흰소를 지금 종용하고 있죠. 근데 이런 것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문제의식 갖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다 세뇌가 됐고 사람들이 여기에 그저 used to가 돼가지고 일단은 그걸 빨리 하고서 자기 인생을 살아간다는 얘기죠. 그러나 우리는 가던 길을 멈추고 이 시대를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런 추세는 아마 전 세계적인 추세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지금 가장 중요한 이 흰소의 창궐의 문제를 잊어버리고 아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이거 자체도 큰 미혹이 아닐 수 없는데요. 4차라는 것 계속 유행하고 있고요. 우리 광야소리는 제가 흰소라고 얘기하면 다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내용이죠. 흰소라는 내용을 제가 얘기할 때는 여러분들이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그 예수님을 굳세게 붙잡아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쨌든 사우스 코리아는 지금 3개월 103일 만에 11만 7,890, 11만 7,800, 그죠? 11만 7,980명이라나요? 이렇게 지금 사람들이 그 흰소가 창궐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냥 4차에 대해서 그냥 기대만 갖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안타깝다 생각을 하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육신적으로 아프거나 이런 분들이 가장, 가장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일단 병원에 신세를 져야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상당히 난감한 시간이 왔어요. 그래서 물론 병원에서는 지금 흰소가 없는 사람도 흰소가 뭐 의무가 되지는 않았습니다만 다행입니다. 왜냐하면은 급한 것은 어쨌든 우리는 병원은 가야 돼요. 그렇다고 우리가 급할 때까지 뭐 병을 키워서 가는 건 물론 아니지만, 만병의 의사는 우리 하나님 예수와 그리스도시죠. 또 예수님이 십자가의 채찍 맞음으로 다 나음을 입은 것이 우리가 사실이기 때문에 정말 참자 참자 못해 우리가 이제 병원에 가고 가는데요. 저도 오늘 지금 잠깐 그 가족의 일이 있어서 병원에 왔는데 어쨌든 뭐 보호자라 해도 상관없이 지금 현재는 모든 게 all stop 됐어요. 그래서 그 뭡니까, 그 현재 면회라든가 가서 상태를 볼 수 없고 그 전화만 해서 우리가 이제 파악하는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중환자실이라고 했는데 잘 고친 것 같아요. 집중치료실이라는 말이 괜찮은 것 같네요. 사람도 그렇고 듣기도 괜찮고, 사실 집중치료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뭐 의료진을 매뉴얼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는 뭐 그 이상 뭐 어떻게 뭐 할 수는 없지만은, 문제는 이제 극한 상황이 올 때에만 이제 뭐 우리가 이제 그 집중치료실에, 그죠? 뭐 보호자가 간다 이런 규칙이 지금 이 흰소 때문에 지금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웬만하면 사실은 병원 응급실이라든가 이런 신세를 지지 말아야 되는데 사실 현실은 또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정말 가장 가고 싶지 않은 것이 이 병원인데 오늘도 한번 이렇게 쭉 가보니까 뭐 사람들이 아침마다 가족들, 의료진들 뭐 총 섞여가지고 사람들이 부지런히 분주히 움직이는데요. 뭐 그러려니 하고 갔습니다만 결국은 뭐 저는 그냥 지금 이 근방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우리 노선교사가 오늘 그 특강이 끝나고 방학이 이번 주에 2, 3일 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까지 일단은 여기 가까운 데 있으면서 또 노선교사가 오면은 또 상의를 하려고 합니다. 문제는 어쨌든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병원을 가야 되고 또 이러한 그 어려움 속에서 당한 우리 광야의 종들도 있다는 걸 보면서 참 마음이 안타깝지만은 이럴 때마다 우리는 낙심할 필요는 없고요. 예수님이 흘리신 피를 강력히 의지하면서 우리가 싸워나가야 될 겁니다. 요한계시록 7장에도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해서 그죠? 결국은 큰 환난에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인생이라는 자체가 큰 환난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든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세상을 떠나는 것이 큰 환난에서 나가는 겁니다. 왜? 그래야지만 우리는 즉각 우리는 낙원에서 있다가 주님을 따라 부활해서 내려오기 때문에, 그런 이제 살아있는 사람들의 이제 큰 환난에서 나가는 것이 앞으로 짐승표를 이기고 또 짐승표 전에 주님께서 처음 익은 연유를 거두시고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2022년 지금 8월에 이제 첫째 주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지금 현재 저는 지금 광야 소리를 8월의 첫 주를 바라보면서 8월 오늘 2일, 벌써 2일이죠. 창조로부터는 이번 주 7월과 8월 사이에 들어가는 창조의 셋째 날, Tuesday, 화요일, 지금 잠깐 10시 반이 아마 넘었을 거예요. 지금 잠깐 서울 경기 지금 잠깐 와서 제가 지금 잠깐 여기 공원에서 지금 잠깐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서 사람들이 사우스코리아도 미국에 다 대부분이 다 미국의 의료 이런 정보를 다 따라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 본인들이 연구하거나 이런 게 없어요. 거의 다 외국 거 따라장이 하면서 특히 미국을 다 따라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기 때문에 참 우리는 정말 큰일입니다. 그래서 정말 저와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의료기관에 가지 말아야 되고, 의료에 대해서 우리가 어쨌든 우리는 가능하면 어쨌든 우리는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되죠. 그러나 뭐 사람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응급 환자가 발생하거나 이럴 경우에 우리 가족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병원에 신세를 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사실 저희 가정에서도 사실 이 흰소가 뛴 다음에 거의 1년 동안 이 광야소리를 들으면서 뭡니까 참고 참고 참아서 아마 이 병원을 안 가고 있다가 너무 사실은 완전히 번아웃 되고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된 겁니다만은 예수님 믿음으로 사실 살아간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만약에 그 병원에서 흰소를 강제로 한다면 바로 퇴원한다. 그런 또 결단을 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지만은 들어갔다는 걸 보면서 우리는 상당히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렵지만은 아픈 사람은 아픈 사람 나름대로 신앙을 지키는 것이고요. 또 의료진을 또 지금 현재로서는 뭐 강제로 흰소를 꽂고 몰래 꽂는 이런 사람들이 아직은 없으니까 순간에는 말이죠, 사람들을 그죠? 불필요하게 그렇게 해서 의료 사고가 고의적으로 나고 이런 게 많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그런 것만 없다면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 인간의 자유의지를 반하면서 사람의 몸에 어떤 그 강제적으로 뭐를 주입하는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에게는 계속해서 기회를 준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 끝 중에 끝이지만 의료기관을 우리가 활용할 필요가 있다. 그러나 멀쩡한 사람이 뭐 건강진단 받아서 없는 병을 찾아내서 뭐 잘라내고 이런 것들은 사실 불필요한 일입니다. 그런 걸 해야지만 그 의료기관이 사실 돈 버는 거라고 저는 저같이 무식한 사람은 생각되기 때문에 굳이 뭐 무료로 뭐 무료 검진해서 뭐 그거 받아서 뭐 할 겁니까? 뭐 일찍 발견해서 뭐 뛰면 뭐 몇 년은 더 살 거예요. 사실 이게 사실은 무의미해요. 문제는 우리가 이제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의료에 대해서 우리가 처신하는 거기에 과연 정말 우리가 살기 위해서 신앙 다 버리고 우리가 살아가느냐, 그 문제는 아니라고 봐요. 그러면서 참 지금도 모든 뭐 카톡이나 이런 거 모든 것 다 끊어지고 지금 거의 연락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믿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맡길 수밖에 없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저와 여러분들도 왕왕 이런 경우는 우리 인생에 발생하지만 그러지 않기를 바라면서 우리는 항상 기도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가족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지금 현재는 전체라고 봅니다. 우리가 밖에 뛰어 돌아다니거나 어떤 모임에 쫓아다니거나 지금 절대 일어서는 안 돼요. 저는 분명히 얘기하지만 2019년 말에 흰소가 뜀으로써 저는 분명히 온 세계에 저 같은 사람이 감히 얘기합니다. 현장 예배는 다 끝났다. 사람들은 이것이 간 줄 알고 또 다시 현장으로 다 쏟아져 갑니다. 세상 사람들이야 그렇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들이 과연 이게 할 일인가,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대부분의 거짓 종교 사건들과 거짓 목사들이 그 충격적인 그 위선과 저들의 그 속임수의 돈과 세상 명예와 예배당 지키기 위한 충격적인 속에서 영혼을 팔아먹는 행위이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2019년에 이 흰소가 뜀으로써 현장의 예배는 다 끝났다고 봐요. 왜냐? 주님께서 우리를 기다리라고 하고 준비하는 시간이지 지금은 현재 모든 것을 다 멈출 시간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여전히 그것에 대해서 반신반의하면서 현재 좀 오늘 사우스 코리아 제가 있는 곳만 해도 흰소가 지금 창궐하고 있어요. 11만 7,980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103일 만에 최고로 기록됐대요. 근데 지금 뭐 사람들은 별로 놀라지도 않고 뭐 흰소 세 번씩 거의 다 들어갔으니까 뭐 사실 흰소 있는 사람들이 없는 사람 표시는 안 납니다. 여러분 제 이마에 뭐 표시 납니까? 머리만 하얗지 뭐 별로 표시 안 나죠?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사실은 거듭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새 이름과 우리가 지금을 예수님이라고 예수와라고 부르지만 사실은 그 예수님이 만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는 영원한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19장에 예수님이 재림할 때 피 뿌린 옷을 입고 옷과 다리에 그죠? 그 이름을 썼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우리가 보면은 분명히 그 King of Kings, Lord of Lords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 결국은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또 자기밖에 아는 이름, 자기밖에 알지 못하는 이름을 갖고 오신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저와 여러분들은 외적으로는 표시 안 납니다. 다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새 이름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과 새 예루살렘의 이름이 기록되지만 사탄 마귀는 똑같이 인류를 바꾸기 위해서 영적으로 그렇게 못하니까 인간에게 DNA를 바꿈으로써 외적인 표시를 분명히 하는 겁니다. 그래서 Mark of Beast라는 이 짐승의 표라는 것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실 수 있지만 사탄 마귀는 영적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똑같이 흉내를 내면서 예수 믿는 거듭난 사람들이 처음 익은 열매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이, 그죠? 예수님의 새 이름이 기록됩니다. 지금 yeshua, 우리가 Jesus 또 예수님 하지만 그 이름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 예수님의 전혀 다른 새 이름이 우리에게 기록되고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기록될 겁니다. 여호와 스스로 계신. 그 다음에 우리가 영원히 살 본향인 새 예루살렘 집이 기록이 돼요. 이게 모두가 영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록하고, 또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게 우리에게 뭐라 했습니까? 에베소 교회에서 뭐라 했습니까? 에베소에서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인치심을 받은 것은 여러분 이마에 뭐가 표가 보입니까? 이마에 표가 보였다는 것은 심각한 겁니다. 세상에서 여러분 주홍글씨라는, 그죠? Scarlet Letter라는 세상에 그 미국의 문학도 있어요. 그 목사가 adultery라는 그죠? 7계명을 어김으로써 어떻게 감히 목사가 그럴 수 있냐 하면서 주홍 퍼플, 주홍색 글씨 A라는, 그죠? Adultery라는 A자를 이마에 달고서 그는 죄값을 받으면서 받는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 표시를 하고서 그 대가를 받는 게 주홍 글씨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과 지금 믿지 아니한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영적으로 우리의 심령과 삶 속에 주님께서 각인하시고 우리를 구속의 날까지 인치셔서 이름을 기록하시지만, 사탄 마귀 짐승의 표는 분명히 여러분 mark of beast고, 그 표라는 의미는 헬라어로 여러분 케리그마, <clears throat> 케리그마라는 어떤 그 뭡니까? 갈고리 같이 뭔가 이 낙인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사탄 마귀와 세상은 과계라는 이름으로 뭔가 물질도 아니고 이상한 것을 몸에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사탄의 표가 되는 거거든요. 절대 영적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적으로 하실 수 있지만 사탄은 흉내내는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지금 전혀 이 엄청난 사실을 모르고 모든 사람이 지금 바뀐 상태예요. 4차 그리고 50대로 낮았습니다. 지금 우리 같은 사람은 뭐 당연히 4차까지 받았어야 되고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의료진도 얘기 안 하고, 모기가 와서 막 뜯는데요. 지금 제가 그 모기약을 갖고 왔는데 모기 그 냄새 하는 게 뿌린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걸 해야 되는데 이것들이 방송을 방해하는데요. 자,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시대에 우리는 지금 저도 지금 현재 아무것도 못합니다. 뭐 육신의 가족이라고 살 수 있는 것도 없고, 또 제가 사실 뭐 의료진에 가서는 할 수 있는 거 없기 때문에 오히려 최선을 다해서 현재까지는 아직까지도 일말의 의료진의 양심을 우리가 하고서 응급한 상황 속 그거 외에는 우리가 사실은 정말 가지 말아야 할 곳이 의료기관입니다. 왜? 저 사람 중에서도 깨닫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의료진들이 못 깨닫고 있어요. 세상적으로는 제일 똑똑한다고 스스로 하얀 옷을 입고 설치지만 상당히 참으로 충격적인 세상이 됐다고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저는 2022년 이제 8월이 첫 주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저는 오늘 그걸 잠깐 생각해 봅니다. 흰소가 지금 뛰면서 창궐하는 것, 전혀 흰소는 사라지지 않고, 저는 저 같은 사람, 우리 광야 정직자들은 분명히 알고 있죠. 이 흰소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걸 생각을 않고 준비를 안 하더라고요. 그러나 여러분 중이나 여러분 가족 중에 또 저희 가족 중에서도 얼마든지 지금 흰소에 노출된 사람이 있지만은 우리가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구원은 오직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고, 회개가 되면, 그리고 회개해서 예수님의 피를 믿으면 구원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 지금 이 세상에서 흰소가 2차, 3차에 때 우리가 포기하거나 할 필요는 없지만은 과연 회개가 될 수 있는가는 문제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2022년 이제 8월이 지나고 9월달 말 25, 26, 27일 그 어간에 우리가 물론 7월 1일이라는 나팔절이 옵니다. 그러나 시간적으로는 그렇게 9월 25, 26, 27일에 쭉 우리가 지나간다는 거 보고서 나팔절이 오는 것이고, 이제 오순절에서 나팔절로 지나가는 2022년이 왔는데요. 아까도 여러분에게 오는 것 같아요. 잠깐만요. 자, 여러분 다시 제가 여러분에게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지금 우리 노성기사한테 급한 전화가 오는 것 같기도 해서 먼저 받고서 또 여러분 뵐 수 있도록 하죠. 자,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해피하르파조.